자, 이번에는 용량계수와 유도계수에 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금방 전위계수라고 하는 것을 이제 공부를 했었는데요. 전위계수라고 하는 거하고 용량계수와 유도계수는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에, 아까 전에 전위계수라고 하는 것을 얘기할 때는 도체에다가 전하를 주었을 때 그 부분에 전위가 발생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이번에는 반대로 개념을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얘기를 하냐라고 하면, 자, 요 부분이죠. 자, 이 부분을 우리가 무한 원점이다 라고 해서 전위가 영이 되는 아주 무한대에 있는 지점이다 라고 두었을 때 일 번 도체에다가 전위를 주게 되면 여기에 전하가 발생하게 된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도체에도 마찬가지로 전위를 주게 되면, 전위를 주게 되면 전하가 발생된다. 이 번 도체에도 예, 전하가 발생되겠죠. 자, 그래서 일 번 도체에 발생되는 것을 큐 원, 이 번 도체에 발생되는 것을 큐 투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하고요. 예, 삼 번 도체에도 마찬가지로 예, 전위를 주게 되면 여기에 예, 무엇을 전하가 발생되는데 큐 쓰리에 전하가 발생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좀 더 복잡한 내용들이 들어가야 됩니다만은 예, 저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작업 자체가 예, 수업을 못 들었는 친구들이 예, 빨리 여기에 대한 개념 파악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앞에서 우리가 전위계수라고 하는 것을 얘기할 때에 해당되는 내용하고 예, 거의 유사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예, 브이원을 계산하는 게 아니라 큐원을 계산하는 거죠. 자, 큐원에 대한 내용을 계산할 때 어떤 식으로 주냐라고 하니까 일 번 도체에다가 전위를 줬어요. 일 번 도체에다가 전위를 줬는데 예, 그때에 발생되는 전하가 어떻게 됐냐. 일 번 도체에다가 전위를 주고 일 번에 발생되는 전하를 구하는 게 큐십일에 대한 예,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 번 도체에서 줘가지고 일 번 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예, 브이투에 해당되는 내용인데 이 번의 도체에 영향을 주고 이 번의 도체에다가 전위를 주고 일 번에 주어지게 되는 영향. 자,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것 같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위가 브이쓰리니까 큐 삼 번에서 일 번으로 가는 이런 형태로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다음에 큐 투라고 하는 것이 나오죠. 자, 큐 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겠나요? 일 번에서 만들어지게 된 내용을 가지고 이 번으로 전달해 줘야 되는 그런 개념입니다. 자, 그러니까 <clears throat> 큐 이십일의 브이원이라고 하는 거에다가, 자, 요놈은 큐 이십이의 브이투가 되겠죠. 그리고 예, 큐 이십삼의 브이쓰리 요런 형태로 만들어지고요. 자, 큐 삼 번은 자, 이제 예, 느낌이 오십니까? 큐 삼십일의 브이원. 자, 그 다음에 큐 삼십이의 브이, 브이투, 그 다음에 큐 삼십삼의 브이쓰리, 요런 형태로 어, 개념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요렇게 내용이 만들어져서 요 내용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용량계수라고 하는 놈하고 예, 유도계수라고 하는 것을 찾을 수가 있는데, 용량계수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냐라고 했을 때 큐 십일이나 그 다음에 큐 이십이나 그 다음에 큐 삼십삼를 우리가 얘기할 때 용량계수라고 어, 읽게 됩니다. 용량계수라고 하는 놈은 이렇게 숫자가 똑같이 만들어져 있는 이런 내용이죠. 요거를 정리를 좀 하면 자신의 도체에 전위를 주고 자신의 축적되는 전하를 나타나는 계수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큐 십이나 그 다음에 큐 이십일 또는 큐 삼십일 뭐 요렇게 나타나는, 예, 그러니까 똑같지 않은 거죠. 예, 이런 것들을 우리가 유도계수라고 일컬어지게 됩니다. 유도계수. 예, 이것을 예, 설명할 때는 한 도체에 전위를 주고 다른 도체에 유도되는 전하다. 이것을 우리가 얘기할 때 예, 유도계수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때 이 두 개의 모든 단위는 정전 용량 단위하고 똑같은 페러시다 라고 하는 걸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용량계수와 유도계수의 성질을 예, 확인을 할 텐데요. 예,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네 가지 형태가 유도계수와 용량계수의 어, 성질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첫 번째 큐 십일이다 라고 하는 것은 앞에 전위계수에서 뵙는 것처럼 예, 피아이아이하고 똑같은 형태죠. 자기에게 전위를 주고 자기의 전하를 만들어낸 게 큐 십일인데요. 이런 경우는 분명 영보다 큰 값, 양수의 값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보시게 되면 큐 이십일과 큐 삼십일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영 이하다라고 하는 값으로 만들어져 있는 이것이 조금 어, 이해가 안 되실 수가 있는데, 이해가 안 되시면 일단 그렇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를 하셔야 되고, 아, 그냥 어, 외우셔야 되고, 어, 이해를 위해서 제가 잠깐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해보면 어, 요런 형태입니다. 예, 어떻게 되어 있냐라고 하니까, 예, 첫 번째 도체에다가 예, 전위를 주는 거죠. 첫 번째 도체에다가 예, 우리가 전위를 주게 되면 여기서 큐원이라고 하는 전하가 발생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나머지에 있는 도체들은 아직 전하가 주어지지 않았을 때 여기에 일 번 도체의 큐원이 만들어지게 되면요, 예, 나머지 도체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큐원에 대한, 예, 그 다음에 여기도 예, 세 번째 도체에도 큐원에 대한 반대 성분인 예, 마이너스 전하들이 뜨게 된다는 거죠. 결국 여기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 큐 이십일이나 큐 삼십일에 해당되는 내용은 일 번에다가 전위를 주었을 때 발생되게 되는 전하는 이 번이나 삼 번 도체에 올 때는 항상 뭐가 된다? 마이너스 값이 된다라는 개념이 기본적인 성질이 됩니다. 그래서 영보다 작은 값으로 만들어진다. 마이너스 값이니까요. 예, 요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세 번째 큐 십일이다 라고 하는 것이 큐 이십일이나 큐 삼십일, 큐 사십일 이런 것들보다도 더 값이 크거나 같아진다라고 하는 것인데, 요것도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겠습니다만은, 만약 여기에 십 쿨롱의 전하가 발생되었다라고 하면 유도되어서 넘어가는 쪽에는 반대적인 성질인 뭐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 오 쿨롱이 들어갔고요. 두, 세 번째 도체는 마이너스 뭐 삼 쿨롱이 들어갔다 예, 라고 하면 네 번째 도체는 뭐 마이너스 이 쿨롱 들어가고 일 쿨롱 들어가고 해가지고 저 멀리 있는 부분까지 얼마씩이 꼭 이렇게 예, 꼭 같아져야 된다는 개념이 아니다는 거죠. 예, 가다가 뭐 누설되어 없어지는 경우도 있고 멀리 있는 것들이 이런 유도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 하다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큐 십일에서 가지고 있는 전하보다 예, 유도되어서 넘어가게 되는 이 전하들을 다 합쳐봐도 그 값이 예, 내가 가지고 있는 큐 십일에 발생되는 전하 십 쿨롱이 되거나 아니면 그거보다 작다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큐 십이와 큐 이십일에 대한 내용은 같은 값이다. 이거는 앞에서 우리가 피 십일과 피 십이가, 아, 피 십이와 피 이십일이 같다라고 하는 것을 공부했던 내용하고 같은 개념이니까 참고해서 공부하시면 될 다음은 정전차폐라고 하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전차폐는 어떤 것이냐라고 하면, 자, 도체가 세 개가 있습니다. 도체가 세 개가 있는데, 자, 첫 번째 도체가 있고, 두 번째 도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도체가 이렇게 있다라고 예, 가정을 하겠습니다. 일 번 도체가 있고, 이 번 도체가 있고, 삼 번 도체가 있다는 거죠. 자, 이때 이 번 도체가 어떤 형태를 보이고 있느냐라고 하면, 일 번 도체를 완전히 감싸 안아 가지고 포위를 한 상태가 되고, 거기에서 이 번 도체는 완전 접지를 시켰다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완전 접지를 시키게 되면 여기에 대한 전위가 당연히 어떻게 되느냐, 이 번 도체는 전위가 영이 되겠죠. 자, 이때 우리가 용량계수와 유도계수를 가지고 우리가 큐 십일이다 라고 하는 값을 계산해 보면, 큐 원이다 라고 하는 값을 계산해 보면 큐 십일의 브이 원이라고 하는 값이 있고요. 그 다음에 큐 십이의 브이 투라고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큐 십삼의 브이 쓰리라고 하는 게 있죠. 자, 다음에 큐 투, 자, 큐 이십일이죠. 큐 이십일의 브이 원 더하기 큐 이십이의 브이 투 더하기 큐 이십삼의 브이 쓰리 이렇게 되고요. 자, 큐 쓰리에 대한 값은 어떻게 되냐? 큐 삼십일 브이 원 더하기 큐 삼십이 브이 투 더하기 큐 삼십삼의 브이 쓰리 이런 형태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런 형태에서 금방 제가 앞에서 얘기했는 것처럼 이 번이 완전 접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브이 투라고 하는 값 자체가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하면 브이 투가 얼마가 됩니까? 영이 되겠죠. 영이 되어 버리니까 브이 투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은 완전 삭제를 해야 됩니다. 완전 삭제를 해야 되죠. 그리고 이 번 도체가 일 번 도체를 완전히 감싸 안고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일 번과 삼 번 간에는 서로 간에 유도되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어, 어떤 게 나오냐면 큐 십삼라고 하는 거하고 큐 삼십일은 서로 간에 유도되지 않는 값이기 때문에 이거는 영이 된다. 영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즉 유도계수라고 하는 놈은 일 번과 삼 번 사이의 유도계수는 영이 될 수밖에 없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들이, 이 부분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영이 되어버리죠. 이 부분들이 영이 되어버립니다.
자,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요거를 예, 한번 싹 가지고 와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이제 내용을 본다면 어, 요렇게 표현을 할 수 있죠. 요 부분들이 예, 몽땅 다 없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 요 부분도 없어지게 되겠죠. 자, 요 부분도 이렇게 삭제가 되어 버립니다. 결국 큐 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형태가 되어지는 겁니까? 자기에게 주어진 전하, 자기에게 주어진 전위에 발생되는 전하, 자기 것만 있다 이 말입니다. 큐 쓰리도 유도되는 거 없으니까 어떻게 되어집니까? 자기에게 주어지는 전위에서 의해서 만들어지는 전하다. 결국 각각의 전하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 큐 투라고 하는 것을 한번 보시게 되면 큐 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얘기하는 일 번에서도 영향을 받을 수 있고 삼 번에서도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죠? 예, 이러한 개념으로 우리가 일 번하고 삼 번하고 서로 간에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예, 표현을 했을 때 이것을 우리가 무엇을 했다? 정전 차폐가 들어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뭐 여기에 나와 있는 공식 보시다시피 큐 원은 예, 자체 자기 거죠. 큐 원원에 대한 브이 원. 그 다음에 큐 쓰리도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큐 쓰리 쓰리에 대한 브이 쓰리, 이런 형태로 서로 간에 영향을 받지 않게끔 되어 있고요. 어, 이 번의 전위 브이 투, 이 번 도체의 전위는 제로다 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어, 여기에 하나 봐야 될 내용이 한 개가 더 있다면 큐 원원하고 큐 투원에 대한 관계가 뭐 하나 있습니다. 큐 원원과 큐 투원에 대한 관계가 있는데 어, 뭐 잘 얘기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만 일 번 도체에다가 전하를 이렇게 주게 되면 플러스 Q 쿨롱, 예, 전위를 주게 되면 플러스 Q 쿨롱이 발생되게 되면 이 번 도체에는 무엇이 발생되게 되냐면 마이너스 Q 쿨롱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큐 원원에다가 전하를 주게 되면 일 번 도체에다가 전위를 주면 발생되는 전하는 이 번 도체에서는 예, 뭐가 된다? 큐 투원이 되겠지만 서로 간에 반대 개념이 만들어진다.
자, 요거 하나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 큐 원과 큐 투는 서로 크기는 같지만 방향은 반대가 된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일 번과 삼 번 중간에서 이거를 차폐를 시키면 일 번 도체는 일 번 전하량과 전압, 삼 번 도체는 삼 번 전하량과 전압으로 결정된다는 게 중요한 거다. 이러한 상태 이 번을 예, 어떻게 하는 겁니까? 접지를 시켜서 전위가 영이 되도록 만들어준 요 상태에서 일 번과 삼 번 사이에 유도계수가 영이 되도록 만들어준 요러한 내용을 우리는 정전차폐라고 하는 걸로 얘기를 한다. 예, 요 내용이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